야, 이게 너무 적으니까 숨을 쉴 수가 없어요. 이게 뭔 나물이지? 응? 이거 그 나물 아니죠? 응? 하긴 이름 모르고 이 나물 같은 거 먹으면 큰일 나죠. 이거 그냥 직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야, 이거 오는데 숨가쁜데? 대명암이라고, 대명암 가는데 이렇게 험난하네요. 자, 좀 힘들어서 좀 숨 좀 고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오가피인가, 이게? 나뭇잎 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인데? 일곱 개면 오가피가 아니죠. 야, 여 밑에도 포토샵이 있는데, 어우, 소나무 막 뿌리가 막 튀어나와가지고, 이건 뭐 소나무가 사람들이 그렇게 밟고 다녔어도 밑에는 살아 있습니다. 여기는 민들민들 다 깎였어요. 해안 산책로. 오.
진짜 진짜 좋아해. 여기는 자동으로 이렇게 노래가 나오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기분이 좋아서. 이야. 자, 저는 여기 북한 금강산이 아니에요. 해금도도 아니고, 여기는 울산에 있는, 울산인가요? 정확한 데는 모르겠는데, 울산에 여기 그 대왕 암 공원에 와 있습니다. 오, 보면은 독수리가 한 마리 딱 지켜보고, 전 독수리가 많이 흔들리죠. 예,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짐벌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. 짐벌이 고장 나가지고. 야, 여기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. 아, 우와. 잠깐 구경하고, 잠시만요. 구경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저 구경하고.
자, 저도 이렇게 워치인데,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은, 아, 한번 가봐야겠다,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적극 추천합니다. 성인이더라도 출렁다리에서부터 이렇게 눈으로 다 관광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꼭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오실 때 다리 아프면 연락하세요. 음료수는 제가 드릴게요.
아니 왜 못 가요? 가는데.
<laughs> 지금 이분들 잘 몰라가지고 반대로 왔는데, 자, 출렁다리는 편도입니다. 양쪽에서 다닐 수가 없어요. 꼭 다음에 오실 때는, 여러분들 오실 때 출렁다리 건너서 반대쪽으로 돌아야 다 구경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반대로 돌아서 이렇게 돌아오면 여기서 제재를 해, 못 가게. 그래서 막 고집을 부리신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여기 공원에서 하지 말라는 건 절대 하면 안 돼요. 또 갈 수도 없어요. 각각 서가지고 못 가게 합니다. 자, 떼부려도 안 돼요. 꼭 순서를 지켜가면서 하시기 바랍니다. 오, 나는 진짜 다리가 아프네. 다리가 많이 아파. 예. 진짜 많이 아파. 저쪽에는 물 가두리, 고기 가두리죠. 이게. 예. 진짜 물도 깨끗하고, 저가, 아, 저기서 고기 한 마리 딱 그냥 바로 사서 그냥, 아, 회 떠 먹고 매운탕 끓여서 막걸리 쫙 했으면 좋겠네. 그쵸? 제가 이거 조금 빨리 가서 그렇지, 이걸 구경하려면은 한참 걸립니다. 한참. 예. 지금 이게 영상을 보려면 이 정도 속도로만 가야 돼요. 이 정도 속도만 가야 되는데, 내가 너무 빨리 가는 바람에 또 이게 너무 빨리 지나쳤다 막 그런다고요. 근데 이게 제가 시간도 있고 그래서, 또 이렇게 한 점씩 찍을 수가 없어서 좀 빨리 가는 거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너무 좋아. 이런 데서 허락만 하면은 저기서 낚시질해도 진짜 도움은 진짜 엄청나게 잡을 것 같아요. 예. 바다를 보니까 마음이 평안해집니다. 평안해져요. 이 바위도 보면은 다 그림이 있어요. 여기 한번 볼게요. 한번 올라가서 보겠습니다. 자, 위험하지 않는 곳에 가겠습니다. 이거 위험한 데 가면 큰일 나요. 네.
자, 저쪽 보겠습니다. 이야, 자, 그림 한 폭이죠. 여기서 이제 얼마 안 남아서 한 200m 정도 남은 것 같은데, 그리고 저 앞에 가보면 고래가 있어요. 고래. 고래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잠깐만. 온 김에 또 이거 또 한장 쇼트도 한번 남기고 그래야죠. 잠깐만, 예, 늘 잠깐만 구경하세요. 네, 바위들이 비에 깎이고 물에 깎이고 해서 이 돌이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. 이 바위도 바위지만 또 이제 이 바다가 오염되지 않고 이렇게 깨끗한 것은 이런들이 그 질서도 잘 지키고 잘 갖고 왔다는 거예요. 우리 것은 제대로 갖고서 또 그 기억에, 그 후손들한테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자리를 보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감사한 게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. 저기는 바위가 심줄바위라고, 심줄이 나와 있죠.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고래가 살고, 아니 저 물개라고 그러잖아요. 물개가 살고 있습니다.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바짝 가서 좀 찍겠습니다. 자, 또 이동하겠습니다. 이게 물개인가요? 고래인가요?
아, 맞네.
어?
지금 아니요.
아, 여기는 그래도 평지라고 보면 돼요. 평지. 거의 평지죠. 야, 자, 이게 고성에서 올만합니다. 아, 진짜 멋있네요. 예. 여기 보니까 해산물 판매하는 곳이 있네요. 이 밑에. 예. 제주도도 이런 게 있었는데, 자, 여러분들이, 근데 이게 좀 싸야 되는데 굉장히 비싸더라고, 이거. 예, 맛은 좋은데. 예. 너무 비싸. 예. 그죠? 너무 비싸, 저기. 저는 좀 싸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예? 사 먹으려면 사 먹고, 말라면 말라. 여기는 그 쓰레기 버리는 곳이죠. 자, 여러분들 다 알죠? 이게 왜 버려지냐면은, 쓰레기 버리는 데도 있으니까 함부로 버리지 말라는 뜻에서, 자, 지금 이렇게 한 겁니다. 이야, 쭉 나와요, 쭉 나와요. 자, 여기 대왕암에 조금 더, 자, 이쪽을 조금 더 돌고요. 앞에만 좀 보겠습니다. 이쪽에서 보니까 더 멋있네요. 진짜 멋있어요. 자, 여러분들 바람이 세게 불어요. 바람 세게 불어서 바람 소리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. 이건 막을 방법이 없어요. 방법이.
야, 여기?
여기는 바람이 쉬어갈 수가 없습니다. 바람 많으면 불면은 그 소리를 좀 죽이고 영상으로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그 앞에 사진 찍고 있어요. 지나가면 그런 다음에 지나가면 바람이 너무 세죠? 예. 이야, 나 집에 가기 싫어. 그죠? 예. 여기는 흙이 없어요. 흙이 없는데 어떻게 나무들이 저렇게 바위 틈을 뜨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런데 보세요. 이 옆에는 좀 흙이 있다고 하지만 저 앞에는 바위돌에 흙이 없어요. 이끼라도 있으니까 또 살겠죠. 예. 지금 거의 다 와갑니다. 가는데
아니, 님이 한번 안 가봤잖아. 안 가봐. 아이고,
이쪽은 반대편이에요. 반대편이고. 네. 근데 여기가 대왕암이라고요. 네, 어디가 목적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이게 전체를 두고 대왕암이라고 하는지 또 끝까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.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 좋은데 좀, 그렇죠. 재미가 있어야 댓글도 달아주고 그러는데 제가 좀 워낙 말솜씨가 없어서 좀 그런 것도 있습니다. 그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예.
몇 년 전에 와서 이거 고양이가 엄청 많던데.
저도 이렇게 초짜도 이렇게 힘든데, 예, 다른 분들 얼마나 힘들게 또 이런 영상을 또 제작하고 하겠습니까? 예. 이게 전체를 두고 대왕암이라고 것 같은데. 자, 이건 이쪽이고요. 또 저쪽에 아까 계속 빛이 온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.
야, 여기 예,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여러분들 굉장히 시끄러울 겁니다. 야, 오늘은 물개들이 없네요. 물개들이 했는데 물개들이 전혀 없네요. 물소리, 바람소리, 예. 또 이 바위들. 아, 여기 정상이 참 합니다. 야, 이게 비바람에 깎여가지고 이게 지금 된 거죠, 돌이. 근데 이게 바위가 단단하지 않는 바위네.
똑같지 뭐.
거의 다 올라왔으면 조금 쉬었다 가야 할 것 같아요. 다리가 너무 아프다. 다리가 너무 아파요.
다시 찍는다고 그래.
자,
어?
사진 찍는 내가 지나가 버렸어요. 아, 정상입니다. 정상에 지금 와 있어요. 네. 대왕암에까지 와서 구경은 다른 곳을 가서 더 영상을 남길 것이고요. 오늘 이렇게 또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여행을 떠나고 해서 너무 기습니다. 이게 제대로 찍을 수가 없어요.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사진은 잘 찍을 나올 수 있는데 잘 찍을 수 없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줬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. 자, 저는 최단도 했으니까 지금 좋아요, 구독은 저의 아주 좋은 사랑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또 더 좋은 영상을 남기겠습니다.